Yeah, introduce my friend. 진한 몸무게는 백 이상. 눈은 커서 부럽더라. 두 번째는 호승. 뇌절장인 그래도 엄청 착하더라. 세 번째는 준하영 완전 활발하지. 좀 장난이 많기는 해도 착하지. Yeah. 네 번째는 석현이 형 랩 완전 잘하지. 키는 좀 작긴 해도 잘하는 게 많더라.
어, 오케이. 한번 들어보자. 지금 봐봐, 석현이 목소리는 엥, 엥, 엥 이렇게 해서 조금 알맹이가 있어서 어, 볼륨이 니 거보다 조금 작았어. 근데 잘 들어와. 근데 니 거는 소리가 조금 퍼지는 네 목소리 자체가 허스키한 게 있어서 어, 볼륨은 니가 큰데 들리기는 어, 석현이가 좀 더 잘 들리거든. 놓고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내가 마이크 위치를 조금만 뒤로, 어, 아까보다 조금만 뒤로. 아까 다시 아까처럼 해봐. 코에 댔지? 자, 가볼게.
Introduce my friend. 진한 몸무게는 백 이상. 눈은 커서 부럽더라. 두 번째는 호승. 뇌절장인 그래도 엄청 착하더라. 세 번째는 준하 형 완전 활발하지. 장난이 많기는 해도 착하지. Yeah. 네 번째는 석현이 형 랩 완전 잘하지. 키는 좀 작긴 해도 잘하는 게 많더라.
어, 마지막 부분 내가 원하던 대로 됐어.
아, 그래?
많더라. 이게 나는 딱 그랬으면 좋겠다 생각했었거든.
아,
우리들 멋진지
똥꼬 힘을 주고 했습니다.
어, 좋았어.
하나님
소리 한번 다시 들어볼게.
네.
아까랑 어떻게 다른지.
다른 게 없는데요.
어, 좀 더, 좀 더 알맹이가 생겼지? 허허 이렇게 하다가.
아.
막 부러지지. 바지끈도 금방 부러지지.
어, 좋았어. 자.
내게 큰 기쁨을 줘. 당신 같은 분은 없네. I'm talking about my God, my God.
Find it. I find brother, I find dog, I find mama, I find it.
술 취한 아저씨들 같아.
있다면 내게 좀만 나눠줘. 국어 수학 영어 따윈 배워봤어도.
아, 손이 떨린다.